제가 크리스찬 그 뉴스에 이렇게 신문이 아니고 인터넷 그 헤랄드 계통의 크리스찬인데요. 거기에 보니까 지금 아프가니스탄의 선교사들도 그렇지만 크리스찬들이 꽤 있어요. 꽤 있는데 그들이 핸드폰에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 다 성경이 있잖아요. 핸드폰에 성경이 있어요. 앱을 다운받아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성경 앱을 발견되면 그 즉시에서 어, 죽인답니다. 이 지금 탈레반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굉장히 위기죠. 우리 모두 참 어려운 상황을 빨리 헤쳐나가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우리 성경에는 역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paradox라는 역설. 역설이 뭔가 해서 제가 국어사전에 찾아봤더니 역설이란 반대로 뒤집혀진 이론, 반대로 뒤집혀진 이론, 그릇된 것 같으면서 사실은 옳은 말, 언뜻 보기에는 진리에 어긋난 것 같으나 도리어 그 속에 진리를 품은 말, 이렇게 기록되어 참 정확한 번역, 예, 예, 해석을 해놨어요. 제가 혹시 해서 구글에 찾아봤더니 구글에는 겉보기에 터무니없거나 자기 모순적인 진술이나 명제, 이것이 패러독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어, 구글로 또 부족해서 제가 위키페디아라고 어, 백과사전, 구글 안에 있는 백과사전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역설은 논리적으로 자기 모순적인 진술 또는 기대와 반대되는 진술이다. 그것은 겉보기에 자기 모순적이거나 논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결론에 이르게 하는 진술이다. 이렇게 막 길게 설명을 해놨어요. 좀 쉽게 말하면 예를 들면 우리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 이건 역설이죠. 우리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죽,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 살고자 하면 죽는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같죠. 천천히 서두르지 말라. 서두르면 늦어진다. 이건 역설이죠. 음, 대단한 역설입니다. 놀면서 부지런히 하라. <laughs> 놀면서 뭘 부지런히 합니까? 근데 역설이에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많은 열매를 거둔다. 성경에 나온 말이 이게 상당히 역설적인 말입니다.
가장 역설적인 해석은 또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도다. 이건 세상 상식으로는 안 되는 말이죠. 우리 믿음으로만 가능한 역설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산상설교를 다 들어보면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역설이에요. 역설입니다. 초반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세상에 심령이 가난하면 복이 없어요. <laughs> 근데 예수님의 말씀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세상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성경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다 양보하고 다 다른 사람에게 주는 사람인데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건 역설 중에 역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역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에 보시는 대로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laughs> 좋은 향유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세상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이건 세상의 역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슬픔이, 삼 절에 보는데 슬픔이 웃음보다 나으면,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이건 세상과 반대되는 말이에요. 사 절에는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혼인집에 가지 장례식에 잘 안 가요. 과 같죠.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결혼식에 가는 것보다 장례식에 가는 것이 낫다. 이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우리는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죠. 만약 우리들에게 잔치집에 갈 거요, 초상집에 갈 거요 묻는다면 여러분 어디에 가겠어요? 딱 그 뭐 지금 여기 가든 이곳 저곳 두 집 다 갈 수는 없어요. 예. 두 집 중에 한 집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결혼식에 갈 겁니다. 가, 가겠습니까? 장례식에 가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어디를 선택하실 겁니까? 동시에 똑같은 시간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잔치집보다는 초상집인 장례식에 가야 한다고 오늘 본문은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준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초상집인 장례식에서는 잔치집인 결혼식에 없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은 장례식에는 결혼식에 없는 뭐가 있는가? 눈물이 있어요. 삼 절을 볼까요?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라. 잔치집에는 웃음이 있고 초상집에는 눈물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눈에서 나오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사실 참 중요한 것 나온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눈물, 두 번째가 수분, 수분이 몇 가지, 눈물, 땀, 피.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에요. 이 세 가지는 모두 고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피보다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피가 모자라도 안 되고 너무 많아도 안 되고 피가 나빠도 안 되고 피가 굉장히 귀한 겁니다. 전쟁터에 나가는 훌, 군인이 훈련으로 땀을 흘리지 않으면 전쟁터에 나가서 피를 흘린다, 그런 말이 있죠. 그만큼 땀과 피 매우 중요한데 눈물 또한 매우 귀중한 것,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눈물이 눈물의 서, 서말의 눈물을 흘리지 않고서는 음식 맛을 내지 못한다. <laughs> 예. 옛날 어머니들이 하는 얘기죠. 어머니들이 손가락을 휘저으면서 음식을 만들 때 음식의 온도를 손가락의 온도에 맞춰요. 예. 그런데 음식이 짠지 싱거운지 잘 모르잖아요. 그 짠지 싱거운지를 잘 모르는 거 어디다 맞추냐? 눈물에 맞춘답니다. 들어보셨어요? 예. 눈물이 짭짤하잖아요. <laughs> 짜지도 않고 시지도 않고 그 눈물의 맛하고 그 맛하고 같답니다. 맛있는 맛이. 그래서 오죽하면 이런 말이 나왔겠습니까? 고추방아 눈물은 싱겁고 심호 구박 눈물은 누린데 팔자 타령 눈물은 이다지도 짜디 짜냐. <laughs> 예. 주르륵 흐르는 눈물은 시큼한데 괴었다가 흐르는 눈물은 매큼하더라. <laughs> 오죽하면 이런 말들이 나옵니까? 사람에 나오는 눈물의 이제 의학사전을 찾아봤더니 의학사전에 눈물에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몇 가지 요소에 물이 있어요. 워터가 있고 lipid라는 지방산이 있고 lysozyme이라는 그런 박테리아 세균을 막는 그런 거가 있고 lipocalin이라는 수산화 성분이 있고요. glucose라는 포도당이 있고 그리고 염분, sodium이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타임지의 보고에 보면은 눈물 속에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막아주는 그게 뭐냐? lysozyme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나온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이 lysozyme이 양파 껍질을 벗길 때 눈물 흘리잖아요. 거기는 없답니다. <laughs> 고추가 맵잖아요. 매워서 눈물을 흘리는 거기에는 리소자임이 없어요. 그런데 슬픔 속에서, 마음의 슬픔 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곳에 리소자임이 있답니다. 슬픔의 강도가 강할수록 리소자임이 많이 나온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가장 눈물이 많은 곳이 어딜까요? 장례식입니다. 장례식이에요. 예수님도 나사로의 집에 가서, 나사로가 죽은 그 초상집에 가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눈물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죽었을 때 삼십 일 동안, 신명기 삼십사 장 팔 절에 삼십 일 동안 모세가 죽음으로써 울었어요. 눈물을 흘렸습니다. 야곱이 죽었을 때 아버지 야곱을 보내면서 요셉이 칠 일 동안 눈물을 흘리고 울었는데 창세기 오십 장 십 절이요. 제사장 아론, 대제사장 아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고 하나님께 백성들의 모든 슬픔을 가지고 올라갔던 아론. 아론이 죽었을 때 민수기 이십 장 이십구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십 일 동안 애곡을 하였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억지로 웃을 수는 있지만 억지로 울 수는 없습니다. 저도 기억에 보면은 제가 이날까지 살면서 제일 많이 눈물을, 슬퍼서 눈물을 흘렸을 때가 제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정말 가슴이 먹먹해질 정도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초상집에는 장례식에 없는 눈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절에 보시면 초상집에는 장례식에는 결혼식에 없는 거가 있는데 그게 뭘까? 이 절 볼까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영어에 보면 death is the destiny of every man. 모든 사람의 데스티니가 뭐예요? 죽음이에요. 장례식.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 마음에 들, 둘지어다. 이 마음이 속마음, 가슴, 히브리 말로 레브라는 말이에요. 레브라는 말인데 이해를 뜻하는 말이에요. understanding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목적지가 어딘가? 죽음이에요. 그 죽음의 장례식에 가서 understanding을 해야 되는 그것이 있어요. 인정해야 되죠.
사람은 죽는구나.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잘못 죽으면 안 되겠구나. 잘 살아야 되겠구나. 혹시 내가 잘못 살았으면 이제부터 회개해야겠구나. 장례식에는 어디가 아니에요? 회개가 있습니다. 결혼하는 잔치집에서는 축하하고 먹고 즐기고 기쁘고 웃음이 있는 곳이 결혼식, 결혼식입니다. 결혼식에 가서 눈물 흘리고 회개한다. 그럼 그 사람 쫓겨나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죽고 장례식에 가면 눈물을 흘리면 흘릴수록 좋은 일이에요. 그곳에 가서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 가질 수 있어요. 죽음 앞에 엄숙하게 자신을 평가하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 장례식입니다. 그래서 장례식에 가야 돼요. 욥의 자녀들 열 명의 자녀들은 잔치하다가 스톰이 불어와가지고 한순간에 다 죽었어요. 다니엘서 보면은 벨사살 왕이 귀인들, 관료들 천 명을 다 모셔가지고 대잔치 축하연을 벌였어요. 물론 그곳에 벽에서 그리스도 나타나고 이스라엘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 은그릇을 다 가져와서 가지고 술을 퍼마시면서 잔치를 하고 있는 그날 밤에 메대 바사 군인들이 와서 피바다를 이루고 점령을 했어요. 성경에는 잔치하다가 죽거나 망한 나라 사람들은 수두룩하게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눈물로 회개하다가 죽은 사람, 망한 나라 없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곡하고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를 기회를 주신단 말씀. 아모스 선지자가 그래서 외쳤어요. 아모스 육 장 삼 절 육 절에 보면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먹고 비파 소리에 맞춰 노래를 지, 지, 지절거리며. 잔치죠? 잔치, 대잔치 하나. 악기를 제조하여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며, 귀한 기름이 향이죠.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이건 다 망하는 사람들이에요. 결혼 축하에는 즐거움이 있어요. 술 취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례식에는 회개가 있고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례식에는 결혼식에 없는 한 가지 있는데 진리가 있습니다. 진리. 오늘 일 절 볼까요? 그 진리가 뭔지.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좋은 이름, 명성입니다. 이름. 내 이름 딱 들으면 아, 그 사람. 좋은 기름은 향유예요. 여러분 향이 요즘에 많죠. 퍼퓸이 많습니다. 그보다 이름이 더 낫다. 죽는 날이 출생함보다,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좋은 기름은 값진 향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향유는 재산이에요. 재산. 시편 사십오 편 팔 절에 보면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왕의 옷에 향기가, 왜냐하면 값비싼. 좋은 기름은 연회나 축하연이나 잔치집이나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는 호화스러운 향유가 냄새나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좋은 이름을 가지십시오. <laughs> 이건 진리예요, 진리. 좋은 명성, 좋은 평판, 좋은 이름. 그런데 이 좋은 이름이 사람에게 좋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 좋은 이름을 받아야 돼요. 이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저 사람을 좋아해도 하나님이 아니면 아닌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마음을 작정하고 살 곳이 어딘가? 바로 장례식에 가야 돼요. 장례식에. 장례식에 가면 천하 인간의 모든 사람은 다 죽는구나. 그거 알잖아요. 죽음 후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다. 좋은 이름은 선하고 아름다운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이름은 후손들이 다 기억하고 좋아하고 따르고 싶고 닮고 싶고 하는 이름이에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이름이면 더 좋은 이름. 선하고 아름다운 이름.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가는 이름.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말했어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그리스도의 향기니. 바울은 그 일생을 그렇게 살았어요. 사람들이 싫어해도 괜찮아요. 하나님 앞에 바로 살기를 원했고 그는 모든 사람에게 열방에게 나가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겼어요. 그런 삶을 살았어요. 오늘 본문 전도자는 죽는 날이 출생하는 보다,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여러분, 출생하는 날이 하나님의 축복이잖아요. 한 생명이 태어나는 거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기쁨입니다. 잔치해야 될 날, 세상에는 제일 기뻐해야 될 날이에요.
그런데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더 낫다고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러는가? 출생하는 날, 사람이 태어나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받고 축복의 날, 잔치의 날, 기쁨의 날인데 죽음의 날은 뭔가? 이 모든 잔치, 기쁨, 축복을 열매 맺는 날이잖아요. 그게 죽는 날이 더 너무 좋은 거예요. 사람이 죽으면 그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때문에 바로 사는 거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은 성도들이 이름이 뭐예요? 믿음을 지킨 믿음의 이름을 가지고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그리고 그들의 행한 일, 선한 일, 아름다운 일, 복음 전하는 일, 주님을 섬기는 일, 순교당하는 일, 이런 모든 어려운 일이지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이름을 가지고 천국에 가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이건 장례식에만 가서 가질 수 있는, 돈으로 값비싼 향유, 나드, 돈으로 다 살 수 있습니다. 좋은 기름, 퍼퓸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좋은 이름이에요. 돈으로 못 사요. 영원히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하나님께 기억되는 좋은 이름. 주 안에서 선한 일, 믿음의 일, 생명 살리는 일. 이보다 더 값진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비교해 봤어요. 좋은 이름과 좋은 기름이 비교, 좋은 향이 어떻게 비교가 되는가. 첫 번째가 만족감, 행복감을 준다 해서 비교가 돼요. 향유는 사람의 후각을 만족시켜 참 향유, 향기, 향유를 맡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굉장히 기분 좋아요. 근데 아름다운 이름의 향유, 향, 이, 이 향기는 뭐예요? 우리 영혼의 만족을 줘요. 영혼의 기쁨을 줘요. 이 그 사람에게 다가가고 싶고 그 사람이 듣고 싶고 그 사람하고 얘기를 들으면 냄새가 펄펄 난다. 그럼 아, 그 사람 싫어. 그 이름이 좋지 않은 사람. 두 번째, 영향력을 줍니다. 여러분, 좋은 향유는 그 근처에만 나요. <laughs> 그죠? 향유는 그 근처에만 나요. 바람이 불면 조금 더 나가고 근처에만 나지만 좋은 이름은 커뮤니티가 알게 돼요. 나라가 알게 돼요. 하나님이 알게 돼요. 얼마나 좋은 이름이 중요합니까? 베다니 마을에 예수님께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 있어요. 가치가 이백 데나리온, 거의 한 사람의 인컴이 한 일 년 인컴이에요. 그 정도의 귀한 나드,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어요.
얼마나 칭찬드려야 됩니까? 그 향유가 온 가정에, 그 집안에, 동네에 향, 향이 그냥 확 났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마리아라는 여인의 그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그 향유만, 동네에 제한된 그 향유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 여인의 그 이야기도 함께 나타나리라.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입니까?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헌신. 세 번째로는 오랫동안 보존돼요. 향유는 하루가 지나면 다 없어져 버리더라고. 그런데 그 이름, 아름다운 이름은 한 생애를, 한 세기를 기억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이름이죠. 우리 한국에는 역사에 잊어버렸으면 이순신 장군 하면 어때요? 대대로 기억하는 세종대왕, 얼마나 좋은 이름들입니까? 네 번째로 이 세상과 하늘나라에 보존되는 것이 좋은 향유와 좋은 이름의 차이입니다. 잔치집은 사람이 마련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장례식은 하나님이 마련한 자리예요. 이런 차이입니다. 향기로운 기름은 이 세상의 삶에서 보존되는 그런 향기예요. 그런데 아름다운 이름은 그 이름이 하늘문을 열고 하늘나라로 가게 되는, 하늘나라에 보존되는 이름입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더 나은 삶, 더 좋은 삶, 더 좋은 이름을 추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향유로 버물러진 재물보다는 이름, 명예를 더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반대로 살아가죠. 세상에는. 돈 때문에 원수가 되고, 돈 때문에 인간관계가 망가지고, 돈, 재물 때문에 그 재물을 취하려고 나쁜 이름을 갖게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결혼식에 가는 것보다 장례식에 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생의 진리를 깨닫게 만들어줘요. 그 진리는 사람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구 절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장례식에는 가서 진리를 깨닫게, 내가 아 어디서 왔는가, 그리고 어디로 가는가 분명히 알게 되죠. 인생의 결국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가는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반드시 피할 수 없는 한 가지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만들어줍니다.
뭐 얘기 하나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초토화시켜버린 로마의 타이러스라는 장군이 있습니다. 하루는 타이러스가 해변가에 배를 몰고 가서 휴양을 즐기다가 폭풍이 일어나서 배가 막 뒤집힐 상황이 있었어요. 그때 그가 비웃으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비웃었어요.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당신은 바다에 능하신 분이지. <laughs> 애굽의 바로 왕과 철갑 군대를 홍해에 잠적시키신 하나님, 요단강을 갈리신 하나님, 아, 바다에 능수능란한 하나님. 그런데 왜 육지에만 가면 나한테 지지? <laughs> 그러면 하나님을 막 비꼬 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의 후손인 악한 자여, 타이러스를 향했습니다. You wicked son of Cain. 너는 미미한 곤충 모기로 벌을 받을 것이다. You will be punished with a small insect, mosquitoes. 조금 하나 모기 하나로 너는 벌을 받을 것이다. 내가 그 모기보다 강한가 실험하여 보자. 하나님께서 그랬어요. 해변가에 나왔을 때, 아, 살았다, 내가 이겼다 하고 그 말할 때 입을 크게 벌렸을 때 그 입으로 모기가 들어갔습니다. 그 모기가 입으로만 들어간 것이 아니라 호흡기를 통해서 파고 들어가서 뇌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모기가 웽웽거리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잠을 잘 수도 없고 다른 사람 소리도 들리지 않고 정신이 잃었어요. 혼미해진 상태. 그 자기 부하를 지켜가지고 큰 대장장이를 불러와가지고 해머로 쇠를 막 때리라고 그랬어요. 그 쇠소리가 나면은 모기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듣, 듣느라. 그 쇠소리가 그치면 모기가 또 윙윙거리니까. 쇠소리는 밖에서 나는 소리, 모기 소리는 안에서 나는 소리. 타이러스가 견, 이게 전설에 나온 얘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였어요. 그렇다고 쇠를 안 칠 수도 없고 칠 수도 없고 막 이런 상황에 치면은 동네 사람들, 거기 타이러스 집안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쇠소리에 정신이라 아주 다 싫어요. 나중에는 망치 해머 소리, 쇳소리를 듣고 있던 모기가 쇳소리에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쇳소리도 나고 모기 소리도 나고. 그러다가 한 달 만에 죽었답니다.
그 죽기 전에 그가 이런 말을 했어요. 부하 직원에게 내가 죽게 되면 내 몸을 화장시켜라. 그리고 가루로 만들어서 바다에 뿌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절대 내 죄를 찾지 못하게, 그리고 나를 심판하지 못하게 하라. 그랬더니 부하가 그렇게 했어요. 근데 타이러스 장례식에 온 사람들이 그 장례식에 와서 무슨 생각을 했겠을까? 했을까? 저는 히브리서, 오늘 아까 읽었던 히브리서 구 장 이십구 절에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에 가는 것보다 장례식에 가는 것이 더 낫습니다. 결혼식에는 이 세상의 행복이 보이고 새 생활에 출범하는 결혼식. 그런데 장례식에는 삶의 열매가 보이고 십자가가 보이고 예수님이 보이고 천국이 보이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그 삶을 보게 되니 이게 바로 장례식에 주는 얻는 진리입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 마음에 둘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